아세아SS기 500리터 구매문의 010-7190-3232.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아세아SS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세아SS기 500리터 판매합니다. 운반차 겸용입니다. 적재함이 있습니다. 덤프와 리프트 기능이 있습니다. 사진 그대로 기계 상태 최상의 상태입니다. 송풍 엔진입니다. 아주 관리 잘해서 사용하던 기계입니다. 앞, 뒷타이어 모두 아주 상태 좋습니다. 시동 잘 걸리고 스프레이 약분사 아주 잘 되고 엔진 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직접 오셔서 기계 보시면 정말 만족할 만큼 상태 너무 좋은 아세아SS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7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190-3232. 아세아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